네, 국민의힘 원내대변인 최형두입니다. 예, 오는 이십팔 일로 예정된 어, 국회 여야 대북 공동규탄 결의안과 관련한 논평입니다. 네, 이십일 대 국회 첫 여야 대북 규탄 공동결의문, 대한민국 국민의 분노와 확고한 대응 의지를 담아야 합니다. 지난 유월 북한이 국제법과 남북 합의를 어기고 개성공단 연락사무소를 폭파했을 때부터 여야가 대한민국 국민의 단호한 의지를 보여줬어야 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의 혈세 수백억 원으로 지은 건물을 잿더미로 만들고 대한민국 지도자에게 온갖 모욕과 조롱을 다할 때 정부 여당이 침묵한 대가가 바로 천인공노할 북한의 야만 행위로 돌아왔습니다. 도저히 동족으로서 더욱이 최선을 다해 북한과 협력하려는 대한민국과 그 국민에게 저지를 수 없는 악행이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에게 총격을 가하고 시신을 불태운 북한의 반인륜적 만행을 목격하고서야 여당이 북한의 실체에 눈을 뜬 것은 뒤늦었지만 다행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국군의 날 기념식에 참석한 대통령은 우리 국민이 이렇게 참혹하게 피살된 사건에 대해 한마디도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개성공단 연락사무소 폭파 때 금강산 관광 재개를 외치더니 지금도 물불을 못 가리고 종전선언 얘기가 정부 여당 내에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무엇이 중요합니까? 국민의 생명 안전이 유린당했는데 도대체 누가 종전을 선언한다는 말입니까? 육이오 전쟁 개전 책임도 북한에 있고 그동안 종전과 평화체제를 막아온 것도 북한이었습니다.
이런 인식이니 북한에게 대한민국 대통령이 조롱당하고 국민이 위협당하는 것입니다. 모든 일에는 순서가 있고 조건이 있어야 합니다. 오는 이십팔 일로 예정된 대북 규탄 여야 공동 결의문은 북한의 야만 행위에 대한 우리 국민들의 분노, 북한의 도발에 대해서는 확고하게 대응하겠다는 우리 국민의 목소리를 담아야 합니다. 북한 당국이 책임 있는 답변과 조치를 취하지 않을 경우 대한민국과 국제사회의 단호한 응징이 뒤따를 것임을 엄중히 경고해야 합니다. 또한 국민의힘이 요구한 이십팔 일 본회의 긴급 현안 질의에서 여야 의원들은 북한이 우리 국민을 야만적으로 살해하기까지 긴 시간 동안 우리 군과 정부는 도대체 무엇을 했는지 철저히 따져 물어야 합니다. 이번 사안의 근본 책임은 북한에 있지만 북한이 최악의 만행을 저지를 때까지 저지하지 못한 우리 군과 정부의 책임 또한 가볍지 않습니다. 북한이 주먹을 펴면 우리는 손을 맞잡아 악수할 것입니다. 그동안 우리는 손바닥을 펴고 두 팔을 벌려 북한과 협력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돌아온 것은 무력 도발, 핵미사일 위협, 대한민국 국민에 대한 야만적인 살해 행위였습니다. 이제는 여야 공동결의안으로 오천만 국민의 분노와 향후 대응 의지를 북한에게 확실히 보여줘야 합니다. 진정한 평화와 협력은 북한이 국제법과 남북 합의를 이행하겠다는 약속, 그 위반 행위에 대한 책임 인정에서부터 시작한다는 것을 북한 당국이 깨닫도록 해야 합니다. 이십팔 일 여야 대북 공동 결의문과 긴급 현안 질의가 그 시작이 되어야 합니다. 진정한 평화와 협력을 위해서 북한이 국제법과 남북 합의를 이행하겠다는 약속과 그 위반 행위에 대한 책임을 인정하도록 국회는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